네, 안녕하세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아이오씨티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요번에 보실 현장은 총 백오십육 세대 대단지고요. 그리고 전체 십사 층, 또 지하 이 층까지 다주식 주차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일단 현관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네요. 약간 조금 마블링, 약간 돌 느낌의 어, 굉장히 어, 거칠거칠한 것이 이게 절대 미끄럽지 않은 그런 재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총 세 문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세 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턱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그 현관 그 경계석인데요. 여기 이제 대리석 화강암 재질의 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스틸 재질의 삼 단 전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여기는 평수가 이제 삼십이 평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실평수는 안에 면적만 스물두 평에서 스물세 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예, 거실은 강화마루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거실 엘이디 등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냥 해바라기 같은 느낌으로 네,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실 천정에는 삼성 무풍 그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샤시는 이제 페어, 사중 페어유리 케이씨씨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굉장히 이게 문이 무거운 거 대비 굉장히 부드럽죠. 요즘은 이렇게 샤시가 굉장히 고급 제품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이제 거실 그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제 오른쪽 현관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일단 여기 시스템 전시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양문형 냉장고 두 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 아니시면 양문형 냉장고하고 이제 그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를 놓게 되면은 조금 공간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네. 냉장고 공간이 넉넉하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수납은 뭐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컬러가 예, 투톤인데 굉장히 뭐 화이트, 매트한 화이트하고 약간은 좀 스틸 느낌의 좀 하부장으로 꾸며져 있는데 굉장히 조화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방등도 굉장히 좀 예쁜, 예, 무슨 벚꽃 같지 않습니까? 예, 벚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예쁜 주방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수납은 넉넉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밥통 자리, 예, 밥통 슬라이딩 자리하고 그 렌즈 자리가 잘 구비되어 있고요. 또 수납도 넉넉해 보입니다. 예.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으로 필요한 거를 꺼내서 쓸 수 있는 이런 주방 공간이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이제 렌지는 파세코 정품 그 하이라이트하고 인덕션 두구 하이라이트 일부를 채용을 했고요. 여기 보시는 이제 주방창, 이렇게 대단지에서는 좀 보기 힘든 주방창이 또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수납은 예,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볼, 사각 싱크볼, 대형 사각 싱크볼인데요. 예, 깊이가 상당히 깊어요. 이게 깊을수록 이렇게 물이 안 튀고, 예, 그런 거를, 예, 물이 안 튀는 효과를 볼 수 있고, 이제 무슨 설거지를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수전은 약간 스틸, 스테인레스 느낌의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은 없지만 여기 식탁 자리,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주방 가운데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네. 식탁 자리가 있어서 뭐 이렇게 이제 사 인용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면 이제 뭐 주방 보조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예. 일단 주방도 상당히 좀 작지 않은 그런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욕실, 욕실 한번 보실게요. 예, 욕실은 이제 입구에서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예, 현관에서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을 채용을 했고요. 예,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욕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즘 화이트하고, 음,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구조가 방과 방이 다 떨어져 있는 구조예요. 기본적인 그런 구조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런 환기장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네, 환기장치가 이제 공조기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문을 열지 않고서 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환기장치는 요거 에어, 에어라이프라는 요 리모컨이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그때그때 환기가 필요하실 때는 켜고 끄고 이제 강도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십오 층 중에 이 층인데 이제 대왕 테라스가 있는 세대입니다. 이 대왕 테라스가 거의 집 크기보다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보시죠. 아직은 바닥이랑 이런 마감 공사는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상태고요. 네. 보시면은, 네, 한번 나와보시죠. 여기 앞부분, 거실 앞에 있는, 네, 거실 앞에 있는 요 공간이 다 테라스고요. 근데 이게 끝이냐? 끝이 아닙니다. 진정한 대형 테라스 크기를 보여. 여기까지 집을 한 바퀴 빙 둘러서 있는 공간까지가 이 이 층, 이 층에 딱 네 세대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대형 테라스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같은 단지를 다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딴 게 아닙니다. 청천동은 청천동 재개발로 인해서 만 이천칠백 세대가 새로운 아파트 단지로 들어오고요. 이제 그 만 이천칠백 세대 근처에 이제 산곡역 부근입니다. 칠 호선 산곡역 부근에 이렇게 재개발 등으로 인해서 이런 대형 단지들이 많이 지어고 있어서 앞으로도 가격 상승을 주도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개발이 되는 곳이라 지금이 가장 적기로 판단이 되고요. 대왕 테라스 이제 갔다 와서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보셨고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은 주방을 지나서 이제 바로 직진에 있는 곳이 안방이고요. 어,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는 한 열 자 반 정도, 네, 열 자 반 정도 보통 기성 제품에 이런 장롱은 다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 같아요. 그리고 보통 열한 자, 열 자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부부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와, 이쁘다.
부부욕실 공간도 작지 않네요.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미닫이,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부부욕실도 뭐 상당히 사이즈가 샤워도 하실 수 있고, 음, 여러 가지 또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야, 예쁘네요. 예. 뭐 휴지거리 위에 뭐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거울에 이렇게, 예, 백라이트가 들어오는 그런 거울을 채용했어요. 그렇죠? 네, 아주 예쁩니다. 예, 다시 한번 나가보시죠. 아, 이 베란다 공간 남았네요. 예, 보통 안방에 있는 베란다가 뭐 작지 않습니다. 이제 테라스하고 연결되는, 이제 여기가 이 층 태왕 테라스 구조고요. 이제 위에 세대부터는 이제 이런 테라스를 뺀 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공조 시스템, 예, 공조 시스템이 있어서 요게 이제 그 실내 공기를 환기해주는 필터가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겁니다. 조금, 예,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실 한번 찍어주시죠. 예, 개별 도시가스 난방이고요. 예, 보통 일 등급, 예, 나비엔, 예, 보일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분양사무실 현장이라 좀 비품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네, 여기 이제 중간방 한번 볼게요. 네, 중간방. 중간방도 뭐 보시면은, 어, 크기가 뭐 한 아홉 자 정도, 아홉 자 정도 되는 작지 않은 중간방을 갖고 있어요. 원래 요 평형대 대부분이 좀 방이 작은 게 좀 흠인데, 이 현장은 거실, 그리고 안방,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까지 좀 밸런스 좋은 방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 시스템 다 여기 방, 방까지, 네, 그 공조기 시스템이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을 보실게요. 이제 현관 들어와서 바로 직진에 있는 방입니다. 음, 요 작은 방도 뭐 이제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의 방이 되어 있대요. 음, 화이트 계통의 도배로 되어 있어서 뭐 질리지 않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청천동 삼십이 평형 대왕 테라스 있는 이 층 세대를 보여드렸고요. 이제 요 타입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 청천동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칠 호선 연장 산곡역에서 도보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주변에 이, 삼 분 안에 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학세권, 그리고 역세권, 그리고 개발 호재하고 아울러서 투자성으로도 좋고 지금 거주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앞에 먹자골목들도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음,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하면서 투자도 동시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청천동 아이오씨티 현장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